자, 역시 이번 유월 모의고사 반영되는 관점에서 볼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올해 수능 시험 범위라고 생각하고 보셔야 되는 지문들입니다. 집중해서 내용적으로 구조적으로 잘 봐두시고, 자, 봐 얘들아, 벌써 전통적이다라는 말은 이제는 우린 뭐로 바꿔 쓸 수가 있어? 통념이라고 바꿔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 통념은 어땠었냐면 봐, 셋 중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뭐라고? 참이든, 참이든지 거짓이든지 아니면 모른다든지, 맞죠? 그런데 이게 벌써 통념이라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 말 그대로 내일 눈이 온다. 어, 제가 요즘 이제 뛰는 거 좋아하거든. 뛰는 거 좋아, 좋아, 뛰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뛰는 거 좋아하진 않아. 정확하게는 이제 수업하려고, 살려고 뛰고 있어요. 그런데 아, 해운대 뛰는 거 너무 좋아. 아, 물론 이제 아침에 뛰면요, 다 이제 실버타운이야. 어, 거의 한 만 명 정도 있는데 만 명 중에 구백, 구천구백구십 명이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고 한 열 명 정도가 이제 저같이 곧 영감될 분들이 계신데, 가서 그렇게 뛰다 보면 내일 날씨가 항상 걱정이야. 그럼 봐, 내일 날씨 오니 안 오니? 모르니? 라고 해봐야 확률적으로 의미가 없고, 우리가 일기예보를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잘 보세요. 강수 확률 사십 퍼센트야. 강수 확률 이십 퍼센트야. 강수 확률 팔십 퍼센트인데 지금 뛰려고 봤더니 비가 안 오네? 팔십 퍼센트야. 뛰러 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 얘기야. 하지만 상남자들은 뛰죠. 상남자들은 백 퍼센트에도 뜁니다. 그런데 하남자들은 오 퍼센트에도 아이씨 안 뛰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얘기야. 즉 무슨 얘기냐? 진리치를 세 가지로 볼 게 아니라 뭐로 보자? 확률로 보자는 얘기야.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반면 베이즈주의자는 믿음의 정도라고 봤고요. 즉 무슨 얘기니? 진리치를, 자, 이거예요. 여기는 연속확률 분포입니다. 오케이? 연속확률 분포에서 여기는 확률이 영인 지점이고 여기는 확률이 일인 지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명제의 확률이 어떤 명제의 확률이 영이다 거짓이고 어떤 명제 확률이 일이다 참이라고 칠게. 그럼 봐봐. 그것에 관련된 정보들이 쭉 주어졌다고 봤을 때 여기는 참일 확률도 거짓일 확률도 있으니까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겠다라고 해버리면 너무 주어진 정보를 활용하지 못하는 관점인 거야. 그러니까 이분법적으로 참만 거짓만 있다고 보는 것도 시야가 좁은 거지만 참, 거짓, 모른다 세 개로만 분류하는 것도 매우 시야가 좁다는 거야. 그래서 베이즈주의자는 뭐라고요? 여기 존재하는 이 연속된 구간을 전부 다 뭐로 표현해보고 싶겠다? 나는 이걸 확률로 표현해보고 싶어요. 인 거야. 왜? 훨씬 유용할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기차를 정시에 타면 지각할 확률보다는 정시 도착할 확률이 높죠. 와, 내 진짜 바쁘게 산다. 어제 제가 대치 설명회 갔다 왔어요. 오전 대, <laughs> 오전 부산 설명회하고 저녁에 대치 설명회 갔다가 원래 이십삼 분 도착이라 나왔는데 칠 분 지연돼서 삼십 분에 왔어. 근데 지연될 확률보다 정시 도착 확률이 훨씬 큰 거고 시간의 연속 확률 분포니까 정확하게 그 시간 맞추기 힘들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로 표현되는 거야? 그래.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겠죠. 아마도, 아마도 자, 어제 기차는 영영 시 이십삼 분 도착 기차였거든. 그럼 영영 시 이십삼 분 기, 영영 시 이십삼 분 도착 기차면 확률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경우 이렇게 표현하겠어요? 정규분포가 이럴 경우야. 맞죠? 그래서 최소한 예를 들면 여기가 시금 하나 떨어지면 뭐 영 점 삼사잖아. 맞니? 그러면 여기에 속하는 게 영 점 일육이니까 즉 몇 퍼센트 확률로 이 시간 이전에 도착이야. 영 점 팔사 확률인 거죠. 그럼 팔십사 퍼센트 확률이니까 꽤 높게 정시성을 갖고 있는 거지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됐니? 이런 개념으로 데이터를 처리하셔야 된다. 이게 바로 에이아이잖아. 에이아이도 머신러닝 어떻게 하니? 다 경험주의고 다 데이터, 다 통계 내보는 거야. 그래서 확률적으로 가장 높은 걸 선택해 가는 거야. 우리의 진화도 그랬고 모든 정보는 이제 그래. 디엔에이도 정보잖아. 그러면 전달되는 정보는 역시 확률에 의해서 전달이 되는 거예요. <laughs> 힘들지? 좀 버텨. 자, 갑시다. 그래서 가령 각 인식 주체는 내일이 눈이 온다가 참이라는 것에 대하여 참 백 퍼센트 아니야. 그게 아니라 뭐라고? 가장 강한 믿음의 정도라고 계속 얘기하잖아. 지금 무슨 얘기야? 아까부터 자꾸 참거짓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해버리잖아요. 믿음이라고 해버리잖아. 도대체 믿음이 뭐냐고. 신앙이야? 아니, 확률이라고 아셨어야지. 확률이라고 아셨어야지. 확률이라고 아셨어야 되는 거야. 아, 선생님 저는 그게 확률인지 모르겠는데요. 자, 이제 그러면 오늘 배우셨죠. 이렇게 아, 우리가 고일 또는 고이까지 배웠었던 본교과 소재를 연결 짓는 방법에 대해서 하셔야 돼. 실제로 그래. 왜 그러냐면 제가 깜짝 놀랐어요. 중삼 때 중앙은행의 역할을 배우더만, 금리 조절, 물가 조절 배우더만. 그러니까 수능에 내는 건데 이게 학교마다 다르나 봐, 교육과정이. 근데 다를 수가 있나, 학교마다 교육과정이? 나는 분명히 두 눈으로 봤어요. 센텀중 중삼 사회 기말 시험 프린트 봤더니 나왔어, 나는. 자, 계속 볼게. 종종 임의 명제가 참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된대. 이게 무슨 얘기일까? 이것을 베이즈주의자의 표현으로 바꾸자면 뭐라고? 믿음의 정도가 새롭게 갖는다. 즉 바꿔 얘기하면 뭐야? 확률이 변화된다야.
자, 그러면 확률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설명하는데, 그에 따르면 확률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데, 특정 시점에 참 또는 거짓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뭐라고? 조건화 원리라는 것에 의해서 확률이 바뀐다는 거예요. 다시 A 명제의 정보가 B 명제의 정보의 확률에 영향을 준다. 어? 이거 무슨 사건의 관계야 그러면? A와 B는 종속사건. 맞지? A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B의 확률이 달라진다. A와 B는 종속인 거잖아. A와 B의 확률에 서로 관련이 없다. 뭐야? 독립이잖아. 이걸 수학식으로 표현하는 건 또 별개니까 나중에 수학 공부하실 때 하시면 되겠고, 이는 믿음의 정도의 변화에 관한 원리로서 만약 인식 주체가 A에 관한 것을 알게 됐어. B에 대해서도 당연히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A의 정보가 B의 정보에 영향을 준다. 즉 서로 종속이다. 예를 들어 무슨 얘기냐? 내일 비가 온다는 것을 약하게 믿고 있었는데, 자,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조건에서는 내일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을 강하게 믿는다고 해보자. 왜? 아무래도 비라는 건 연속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쨍쨍했으면 내일도 쨍쨍 확률이 높겠지. 갑자기 비가 확 오갔다가 갑자기 막 눈이 확 왔다가 갑자기 뭐 태풍이 확 왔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근데 예를 들면 삼 일 뒤에 태풍이 오면 삼 일 전부터 뭐 비 같은 게 엄청 올 거 아니야. 그런 얘기로. 그래서 자, 정리하면 조건화 원리에 따르면 갑이 실제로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을 새로 알게 되었을 때 조건부 확률일 때 조건부 확률 A일 때 B가 일어날 확률이잖아. 됐니? 그래서 이 앞쪽 사건이 어디에 영향을 준다? 뒤쪽 사건 확률에 영향을 준다. 됐니? 그래서 더 강하게 믿게 된대요. 라고 일단 지문에선 그랬어. 그리고 얘는 뭐다? 그 명제가 둘 이상인 경우에도 작동을 한다는 거야. 자, 그리고 확률에 대한 것이지 행위에 관한 것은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이게 무슨 얘기라고 보이냐? 야, 이것은 확률이지 실제와는 다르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나는 해석이 돼요. 일단은. 자, 계속 본다. 삼 단락으로 볼게. 자, 삼 단락은 그럼 무슨 얘기야? 그렇지 않은 건 또 뭔데요? 조건화 원리에 따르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된다 하더라도 독립사건인 애들도 있는데 어떤 경우 독립이라는 거야? 관련 없는 정보일 때. 당연하죠. 관련이 있어야 종속에 관련을 쓰면 독립인 거잖아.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비가 오는 거랑 우주인이라든지 외계인이라든지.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사건 A와 사건 B는 뭐라고? 독립관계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한다. 종속사건, 독립사건을 분류하고 있는 거고요. 뭐라고? 관련 없는 명제. 뭐라고? 특별한 이유가 없는 명제는 종속사건이라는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나와 있는 정보를 분류해 보겠습니다. 저 따라오십시오. 그래, 전개 방식을 일단 파란색 필기로 볼게요. 자, 맨 처음에 통념 도입을 했어. 많은 인식론자라고. 자, 이 사람들은 진리치를 세 개로 봤다는 거야. 거짓이거나 참이거나 모르거나. 근데 모르거나 해당하는 것은 베이즈주의자들이 통계로 봤을 때, 확률로 봤을 때 참에 가까울수록 참일 확률이 높아진다. 거짓에 가까울수록 거짓 확률이 높아진, 낮아진, 뭐 참일 확률이 낮아진다, 거짓 확률이 높아진다로 얼마든지 표현이 가능하고 이게 훨씬 유용하기 때문에 베이즈주의자 통념적 사고, 베이즈주의자 통계적 사고를 할 수밖에 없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 다 이과잖아, 얘들아. 과학적 지식은 다 통계적 확률이야. 또는 과학적 지식은 전부 다 수학적 확률이야. 생각을 해봐. 자, 블랙홀 모형은요. 현재 참이냐 아니면 현재까지 주어진 정보로 봤을 때 가장 참에 가깝냐. 후자잖아. 후자야. 암흑물질 있니 없니? 에 대해서도 연구하면서 데이터들이 쌓이면서 암흑물질이 존재할 확률이 더 큰데 작은 데 가지고 싸우는 거야. 천동설 지동설도 마찬가지예요. 야, 우리가 언제 뭐 우주 나가가지고 아 씨발 역시 일 년 동안 관측했으니까 지구가 도는구만? 본 적이 있는 사람 있어? 있을 수 있겠지. 저기 이제 저, 저 어디야 우주 거의 떠 있는 사람들, 우주 정거장 있는 사람들은. 그런데 그런 아주 특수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확인하겠냐고. 관측 데이터잖아. 관측 데이터를 봤더니 아무리 봐도 지동설이 더 정확한 것 같은데 이러면서 바뀌어간 거잖아요. 똑같아 얘도. 즉 그래서 기본적으로 과학적 지식은 통계적 확률이고 경험주의적 확률이다라고 보시는 게 더 여러분의 사고의 지평을 넓혀줄 수 있을 거다야. 자, 그런 맥락에서 도대체 조건화 원리라는 단어를 어디서 끌고 왔는지 봤더니 통통이들은 너무나 익숙한 조건 확률이었던 거야. 그럼 조건 확률에 따라서 A 사건의 확률이 B 사건의 확률, 즉 A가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가 B에 영향을 주냐 안 주냐지. 자, 이미 우리가 중학교 때 이거 배웠단 말이야. 그리실 필요는 없어요. 주머니 안에 흰 공 세 개 있고 검공 두 개가 있어. 자, 흰 공 나올 확률 몇 분의 몇이야? 오분의 삼이야. 그럼 두 번째 시행에 자, 흰 공 나올 확률과 검정색 나올 확률이 사분의 이로 영향을 줘버리잖아. 이해됐어? 이게 바로 종속사건이야. 즉 종속사건은 뭐야? 이 A 사건의 확률의 결과에 의해서 B 사건의 확률에 영향을 받는 게 바로 종속사건이었고, 수식으로는 엄밀하게 있는데 그거 쓰고 있으면 또 여러분이 졸음을 느끼시는 것 같아서 또 여기서 또 아는 척 하고 싶고 누구보다 수학을 잘 가르쳐요. 원래 저 수학 강사요 같은 걸 어필하고 싶으나 여러분 관심사 바뀌니까 그냥 이 정도 마무리할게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제 이거죠. 종속사건의 확률을 어떻게 해라? 그래. 그 종속사건이라는 것은 관련성이 있다, 특별한 이유가 있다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겁니다. 사건 A가 사건 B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야. 종속사건이냐 아니냐야. 영향을 안 준다, 얘는 어떻게 된다? 확률 변화 없다. 얘는 확률의 변화를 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이 단락, 삼 단락 내용이 표 하나로 <laughs> 여섯 칸으로 처리가 돼. 그 이 쉬운 걸 왜 안 하냐고. 아니, 통통이들 아니어도 중학교 이 학년 때 이거 다 배웠잖아요. 안 배웠는데요는 이제 수학을 외워서 그런 거고 오늘 배우셨으니까 됐어요. 배우셔. 배워가셔. 설명 다 이해됐을 겁니다. 되셨죠? 야, 독립사건은 뭐냐? 원래대로 복원 추출하는 거라고 배우셨잖아. 세 개, 두 개 있었을 때 확인한 다음에 다시 복원 추출하게 되면 얘는 독립이라고 배우셨잖아. 맞니? 맞잖아. 아, 이 정도 할게. 더 길어지면 어차피 또 수업 안 들어. 나중에 내가 이제 확률 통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국어에서 필요한 느낌으로. 됐죠, 여기까지? 자, 사 단락 볼게. 베이즈주의자는 이렇게 상식적으로 당연하게 여겨지는 생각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기존의 믿음 정도를 유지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실용적 효율성이 호소할 수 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자, 일단 볼게요. 실용적 효율성? 기존의 믿음을 유지? 특별한 이유가 없이, 아, 즉 사람들이 보수적인 이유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런 거죠. 즉 확률의 변화 또는 어떤 시행을 할 것이냐 말 것인가에 있어서 실용적 효율성을 근거로 이러한 주장을 할 수도 있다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 봐. 특별한 이유 없이 학교를, 학교를 옮겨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한다. 즉 무슨 얘기야? 실용성이 떨어진다지. 실용성이 떨어지니까 특별한 이유 없이 변화하자 말자 하지 말자잖아. 그래서 마찬가지라고 봤네. 즉 뭐라고? 특별한 이유 없이 기존의 믿음 정도를 바꾸는 것도 유사하다. 즉 무슨 얘기야? 그래요. 확률의 변수가 있어야 확률도 바꾼다는 거야. 변수가 없어 확률을 유지하겠다는 얘기겠죠. 됐니? 그러니까 정리하면 뭐라고요? 어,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확률 유지해라야. 이게 삼 단락 내용인데요. 저 따라오세요. 그래서 독립사건의 확률은 결국에는 뭐야? 특별한 이유가 없어 확률 유지해라. 사 단락에서는 왜 그래야 되는지도 설명을 했는데 독립사건의 확률의 이유에 대해서 근거를 들어줬죠. 근거는 뭔데? 그게 바로 효율적 때문이겠다. 왜? 단서도 없는데 뭘 확률 바꾸냐는 거야. 근거도 없는데 뭘 확률 바꾸냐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이거를 통통이들의 관점을 가지고 들여다 봐버리니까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끝났고 정말 신기한 정도로 답은 쉽게 나올 거야. 이해됐니? 그러니까 봐봐. 요즘의 수능 지문은 진짜 완벽하게 평가원, 교육청, 이비에스, 특히 고일, 이 수준의 수학 지식, 과학 지식, 사회 지식 다 들어와. 활용하세요. 왜 그걸 연습시키는 거냐? 사회 나가면 다 필요해서야. 정말 살아있는 지식 배우고 계신 거야. 뭐 국, 뭐, 뭐 교육 존나 비판하시는데 아니에요. 이 분야도 어마어마한 천재들이 어마어마하게 다 발전시켜 두셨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여러분 눈높이에 풀어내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정말 힘든데 열심히 그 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최소한 이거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열심히 노력하셔서 저처럼 되라는 게 아니라 평가원의 그 관점을 학생들 입장에 최대한 풀어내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자, 윗글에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믿음의 정도와, 자, 이런 문제는 뭔지 모르겠으면 일단 뭐 찾으라 그랬어? 주제 찾으시고 구조 처리해 보시면 답이 얼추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믿음의 정도와 관련하여, 자, 봐봐. 자, 믿음의 정도와 관련 상식적으로 당연하게 여겨지는 생각을 어떻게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무슨 얘기지? 어? 아까 마지막 단락 구조 같은데? 네, 발췌적으로도 보이셨겠지만은 이거는 사단락의 주제죠. 사단락의 주제. 뭐라고 답변했어?
효율성 가지고 답변했죠. 발주도 해보면 보이실 거야. 자, 특별한 이유 없이 믿음의 정도를 바꿔야 된다, 안 바꿔야 된다, 바꾸지 말아야 된다고 했잖아. 바꿔야 하는 이유는 없음이잖아. 약간 말장난 했네. 그러면 윗글 답을 찾을 수 있어, 없어? 있는 질문 아니죠. 이유 없잖아. 확인할 수 없네. 정답 이 번 끝이었고. 됐습니까? 나머지 판단해 보시면 다 보이실 거고. 자, 기역과 니은을 볼게요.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해. 전통적 인식론자, 베이즈주의자 당연히 비교 대조하는 거야. 그러면 선지에 어그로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뭘 가지고 비교 대조 가지고 접근하셔야 된다니까. 자, 그럼 봐라. 자, 기역은요, 진리치가 참, 거짓, 모른다야. 니은은요, 참, 거짓, 그리고 확률로 표현했단 말이에요. 둘은 당연히 관점이 다르죠. 이 번 선지, 기역은 을이 내일 눈이 온다가 거짓이라고 믿는 것은 뭐다? 믿는다라는 말은 확률이다라고 얘기한다 그랬었잖아. 이해됐니? 자, 그럼 이 번 선지 한번 봐볼게. 기역은 믿는다, 확률이다. 근데 봐, 이거를 확률이다로 설명한 애들은 기역이야, 니은이야? 기역이야, 니은이야? 니은이지. 이해됐어? 정답은 이 번 되시겠죠. 기역과 니은 대조 원리만 제대로 잡으셔서 답은 보이셨을 거예요. 자, 조건 원리는 뭐니? 조건부 확률인데 이 지문에서 얘기하는 조건부 확률은 그냥 표 그리셨으면 깔끔하게 답 보이셨을 거야. 자, 일 번 선지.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하지 말라 그랬지. 이 번 선지. 어떤 행위를 할 특별한 이유가 있어. 그럼 바꿔야 된다 그랬었잖아. 행위를 해서 뭐 봐봐. 그러니까 지금 내용 섞은 게 보이죠. 뭐 행위를 하라, 뭐 믿음의 정도 변화다. 자, 오답 설계로 내용 섞는 게 보일 거야. 그러니까 자꾸 이런 오답 선지에 끌려다니시면 헷갈릴 수밖에 없다니까. 자, 삼 번. 새롭게 알게 된 명제와 관련 없는, 관련이 없지. 관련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확률도 유지지. 말해줬지. 정답은 사 번 되시겠네요. 어떤 명제가 참인 것을 새롭게 알게 되고 동시에 그와 다른 명제가 거짓인 것을 새로 알게 되었을 때도, 즉 두 항 이상이었을 때도 적용된다고 나왔었잖아. 그게 어디에 나와 있어? 여긴 안 써놨지만 뒤쪽에 단서로 언급이 돼 있을 겁니다. 자, 노란색으로 한번 발주동 한번 해볼까? 어디 나오니? 여기 부연으로 나온 거 확인되셨을 거고. 그래서 다음은 윗글 읽은 학생들의 독서활동 기록이고요. 윗글 참고할 때 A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보자. 자, 여러분 표 처리하셔야 돼요. 표 처리. 왜 그러냐? 표 처리 안 하잖아요. 텍스트 처리가 되면서 계속 헷갈리거든. 자, 지금 표 처리하세요. 영상 잠깐 끊습니다. 가 있고 병점 믿음의 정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황은 지금 뭐니? 수첩을, 흰색 수첩을 잃어버렸고 발표 내용을 적었는데 병의 이름이 적혀져 있으면 잃어버렸다는 것 자체가 장소를 모른다는 얘기겠죠. 자, 거기에서 가정보에 대해서, 가정보에 대해서 믿음의 정도가 강하지 않대요. 그럼 가정보를 보자. 병의 수첩은 체육관에 있대. 장소가 체육관이야. 근데 체육관이라고 믿는 정도가 약하다는 거죠. 가를 기준으로 보셨어요. 됐니? 자, 그럼 봐봐. 순차적으로 볼게. 봐봐, 얘들아. 경우의 수도 순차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맞죠? 그럼 순차적으로 보셨을 때 그 다음 사건은 나야. 그래서 첫 번째 페이지. 이제 두 번째 경우야. 두 번째는 두 번째 장면은 뭐니? 나의 장면이야. 체육관에 뭔가 있긴 하네. 그런데 뭐가 없어요 지금? 이름은 몰라. 맞죠? 그리고 흰색 수첩. 수첩도 있고 흰색도 있대. 자, 그럼 봐 얘들아. 관련성 있는 정보들이 많아졌지. 관련성 있는 정보들이 많아지면 지문 조건화 원리에 따라서 관련성이 높으니까 저 따라오실래요? 관련성이 높으면 확률도 높아진다 그랬었잖아. 이해됐어? 아까 관련성이 없는 건 뭐야? 우주인하고 외계인하고 비가 온다, 뭐 눈이 온다 이런 거야. 근데 여기는 비가 온다, 눈이 온다, 오늘 비가 왔다, 내일 비가 올 거에 대한 확률에 영향을 준다 그랬잖아. 왜? 관련성이 있으니까. 저 따라오세요. 그래서 수첩이랑 관련성 있죠. 흰색이랑 관련성도 있죠. 체육관이랑 관련성도 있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가일 때보다는 좀 더 나에서 믿음의 확률이 높아지겠죠. 가일 때보다는 믿음의 확률이 높아질 텐데 문제는 그게 각자 몇 퍼센트가 올라갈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나가 플러스 알파인지 플러스 베타인지 두 개가 같은지 다른지는 몰라. 일단 올라는 갈 거야. 믿음의 정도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계속 잡고 계시면 됩니다. 세 번째 장면으로 갑니다. 이제 다, 가나 다로 갑니다. 자, 다로 왔더니 병의 이름이 적혀 있지만, 자, 이름은 병이야. 적혀 있지만 색은 몰라. 그리고 수첩이고요. 그리고 장소는 어디라는 거야? 집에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어쨌든 지금 얘도 이 확률에 분명히 뭔가 영향을 주거나 받, 주고 받을 수밖에 없겠네. 그러면 그냥 제가 임의로 여기다가 N, 그 다음에 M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높아질지 낮아질지. 자, 봐봐. 가와 관련성 있는 게 어쨌든 생기긴 했지만 지금 장소가 달려졌으니까 체육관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는 떨어지겠지. 왜냐하면 체육관이 아니라 병의 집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 양상을 이제 살펴보자는 거거든요. 저 따라오세요. 자, 그럼 조건 원리에서 이제 하나씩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럼 봐. 병이 가와 관련 없는 다른 명제만을 새롭게 알게 된다. 얘들아, 관련이 없잖아. 관련이 없으면은 얘는 조건 확률 영향 준다, 안 준다? 안 준다니까. 그러니까 관련이 없어. 당연히 믿음의 정도는 그대로 유지겠죠. 일 번 선지 괜찮고. 이 번 선지. 병이 나만을 알게 됐어요. 그러면 당연히 가에 해당하는 믿음의 정도 확률은 당연히 더 높아지겠다. 우리 방금 가보다 나에서 더 커질 거다 확인하셨고요. 삼 번 선지 보시겠습니다. 병이 나를 알게 된 후에 다를 추가로 알게 된다면 가가 참이라는 것의 믿음의 정도는 다를 추가로 알기 전보다 약해질 수 있겠군. 자, 이 얘기야. 저 따라와 보세요. 봐봐. 자, 일단 얘는 매칭되는 정보, 특히 체육관이랑 매칭되는 정보가 주어졌으니까 올라가는 게 맞다고 보여요.
근데 얘는 체육관이라는 정보에 매칭되는 정보가 아니잖아. 그럼 체육관이라는 믿음의 정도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금 둘 다. 이해되셨어? 당연히 그리고 어떻게 되신다고? 그래. 다를 추가로 알게 되면 나에서는 믿음의 정도, 즉 체육관에 있을까? 라는 믿음의 정도가 높아졌다가도 다에서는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해됐어? 가가 참이라는 것의 병의 믿음 정도는 다를 추가로 알기 전은 뭐야? 낮아. 나에서는 또 높았죠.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 이후에 다가 됐을 때 더 낮아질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답은 삼 번도 괜찮은 선지인 거고 일, 이, 삼 번 다 괜찮은 선지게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느낌 잡히셨어요? 필기하시고 처리하시고. 그러니까 표처리를 하셨어야지 명확해지는 건데 내용일치로 자꾸 왔다 갔다 하면은 정보가 흘러나가 또는 헷갈려, 혼란이 와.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정보를 경우의 수를 고정시키면서 가셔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여러분 경우의 수 문제 풀었던 기억나지? 여, 상황을 세 개, 네 개를 겨, 곱하는 게 있잖아. 그럼 첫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을 특정을 지어놓지 않고 가면 뒤쪽 가서 계속 꼬인다니까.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이렇게 정보를 하나씩 처리하시면서 가셨어야 되는 거고, 자, 병이 나와 다를 동시에 알게 된다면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병의 믿음의 정도는 나와 다가 참이라는 것의 조건에 대한, 봐봐, 어쨌든 저쨌든지 간에 봐, 나와 다 정보가 왔죠. 그럼 나와 다 영향을 받아서 가에 대한 믿음의 정보는 당연히 확률은 바뀌겠죠. 맞니? 그래, 그 얘기야 지금. 나다가 왔어? 확률 변화 생긴다니까? 나다가 왔어? 확률이 바뀔 거 아니야. 맞죠? 그 얘기 한 것뿐이야 지금. 마지막 오 번 선지 볼게요. 병과 정이 나를 알게 되기 전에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가 서로 달랐어요. 자, 그럼 봐봐. 이미 얘네는 확률이 달라. 그런데 나가 주어졌어. 확률은 어떻게 돼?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예요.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라고. 저 따라오세요. 자, 내가 여기서도 봐봐. 투 바이 투 네 가지로 나누는 이유가 있다니까. 투 바이 투 네 가지로 나누는 이유가 있다고요. 자, 봐. 지금 이 경우도 몇 가지냐면 이겁니다. 자, 보세요. 자, 가와 나의 대소관계는요, 몇 가지가 나오는 거야? 세 가지가 나오는 거야. 일 번, 나가 크다. 이 번, 같다. 삼 번, 작다야. 맞죠? 거꾸로 했네. 병과 정이야. 자, 가라는 것에 대해서 병이 믿는, 정이 믿는 확률은 세 가지 경우가 나온다니까. 맞니? 자, 그 다음 봐봐. 여기서 플러스 나가 주어진 상태야. 그럴 때 병과 정의 경우의 수는 또 마찬가지로 몇 가지가 나오는 거야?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아홉 가지가 나온다니까. 됐어? 왠진 이해되시죠? 자, 정이 더 여전히 크게 믿을 수도 있고, 여기서는 같게 믿을 수도 있고, 작게 믿을 수도 있고. 이해됐어?
크다, 같다, 작다, 크다, 작다, 같다. 세 개가 세모끝이니까 삼 곱하기 삼, 아홉 가지가 나온다니까. 이해됐어? 그러면 여러분, 첫 시작에는 다를 수 있지만 같은 확률도 있을 수 있겠잖아요. 경우의 수는. 이해됐니? 근데 이게 존, 이 경우의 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버린 거잖아. 이 경우의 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버렸잖아. 아홉 가지 중에 세 가지가 없다 그려버린 거잖아. 이해됐어? 그래. 그래서 정답은 오 번 끝이라고. 봐. 경우의 수 확률로 털어버리니까 너무 간단해지잖아요. 이거를 왜 자꾸 내용으로 풀고 있고 이걸 왜 자꾸 내용일치로 풀고 있느냐. 그 방법밖에 안 배웠고 그 방법밖에 몰라서 그러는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러분, 왜 그런 거냐? 이 국어라는 과목은 삼십 년 동안 진짜 어마어마하게 바뀌었다니까요. 완전히 다른 과목이야, 이제는. 이십 년 전, 십 년 전 국어 보세요. 이런 문제 아예 안 나와. 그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한다. 듣고 보잖아요. 다 배우셨던 거야. 확률 통계 수업 시간에. 중학교 이 학년 때. 모르셨으면 오늘 배우셔서 정리해 놓으시면 되고.